여러분, 제가 행복밥상에서 버섯 요리 소개해드리고 있는데, 지난번에 이제 버섯찌개 그리고 버섯전을 만들어 봤지 않습니까? 그래도 찌개나 전은 손이 좀 갑니다. 그죠? 요리 초보자들은 그것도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아주 간단하게 버섯을 즐길 수 있는 초간단 레시피 버섯 숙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숙회는 이제, 예? 데치는 거니까 음, 물부터 끓이겠습니다. 물 끓는 동안에 이제 재료를 준비하는데, 버섯은 이렇게 세 가지 준비했습니다. 세 가지. 어, 새송이 버섯. 이거 사실은 구워 먹죠, 주로. 그런데 데쳐서 먹어봐요. 기가 차게 맛있습니다. 그리고 느타리, 예, 표고버섯, 이렇게 세 가지를 가지고 숙회를 만들겠습니다. 이 느타리와 표고는 칼질을 안 하고 데쳐도 됩니다. 예, 충분히 데쳐지는데 요 새송이는 좀 두껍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예, 칼질을 한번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반 자르고, 그리고 이렇게 반 자르고, 예, 이렇게 해서 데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 이제 어느 정도 데쳐질 거 아닙니까? 그런데 너무, 어, 잘 데쳐지라고 너무 잘게 자르면은 버섯의 좋은 성분이, 예, 물에 다 빠져나가 버리기 때문에 그냥 데쳐질 정도로만, 예, 자르면 됩니다. 그래서 이 느타리와 표고는 칼질 안 하고 그냥 원형 그대로 데쳐도 됩니다. 예, 물이 팔팔 끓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재료를 넣어서 데치면 됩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한 일 분 정도 데치면 됩니다. 여러분, 제가 요리사는 아닙니다. 그런데 왜 이 요리하는 걸 자꾸, 어? 보여주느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있을 거예요. 예, 그거는 뭐냐, 요즘 혼자 사는 사람들이 많아요. 예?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밖에서 밥 못 먹고 집에서 집밥 해 먹는 사람이 많아요.
그런데 뭐 맨날 에이치엠알 상품 그 사 먹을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혼자서도, 예? 이렇게 김병조처럼 하면은 잘 먹고 잘 살 수 있다는 거 보여드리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제 자랑하는 게 아니고, 어, 김병조 이건 뭐, 뭐, 어? 잘난 게 아무것도 없는데, 예, 저 사람도 하는데 난들 뭐 못하겠어? 이런 생각으로 따라 하시면서, 예, 항상 행복한 밥상을 차리자, 그런 의미에서 제가 소개를 하는 겁니다. 오, 이제 다, 예, 데쳐졌습니다. 자, 이러면은 이제, 예, 불을 끄고, 예, 예, 이걸 찬물에, 찬물에, 예, 자, 한번 헹궈 주시면은, 그러면 할 일 다 했어요. 예. 자, 이렇게 해서 물이 빠지게 조금 놔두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물이 빠졌으면은, 음? 어, 적당한 크기로, 먹기 좋은 적당한 크기로, 뭐 취향껏, 어, 아주, 예? 굵게 먹는 사람은 한 번만 자르고, 예. 그렇지 않으면은 이렇게 이제 조금 잘게 썰어서 이렇게 준비를 하면 됩니다. 표고버섯은, 어, 아까 칼질 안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적당하게 먹기 좋게, 예? 뭐 한 음? 서너 번 요렇게 하면은 막걸리 안주 할 때 한 점씩 드시면은 딱입니다. 자, 느타리 버섯은, 예, 더 이상 칼질하지 말고 만약에 좀 큰 게 있으면 이렇게 찢으면 됩니다. 그런데 이 정도는 한 입에 먹을 수 있겠죠, 그죠? 예. 그래서 느타리 버섯은 이렇게 하고, 버섯은 건강에 아주 좋은 식품입니다. 예, 그런데 이제 해먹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리 초보자들, 특히 혼자 사시는 분들, 뭐 찌개, 전 이런 거 하기에도 서툴고 하면은 오늘 제가 보여드린 이 숙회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십시오. 가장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데다가 또 버섯 본연의 맛을 가장 많이 느낄 수 있는 음식이 바로 버섯 숙회입니다. 특히 이거는 이제 술안주로 드시면 아주 좋아요. 칼로리가 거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쌀로 만든 와인 막걸리 한 잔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해보시면은 행복한 밥상이 될 겁니다.
자, 버섯 숙회는 보통 이제 이렇게 초장에, 예, 찍어 먹습니다. 초장에 찍어 먹는데, 저는 이제 특별히 이 짠지를 같이 먹어요. 버섯 숙회는 양념이 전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음, 좀 간간한 맛을 원하시면은 짠지와 같이 드시면 좋습니다. 짠지는 또 어떻게 만드느냐고요? 그건 다음에 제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